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이렇게 전 세대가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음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. 약 지금으로부터 정확하게 한 1년 전쯤에 우리가 야유예배 때, 전세대 예배 때 제가 설교를 또 했었거든요. 그때 본문이 갈라디아서였어요. 그 성령의 내주하심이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했었는데 많은 성도님들께서 많은 위로를 해주셨습니다. 그런데 그때 제가 개인적으로 감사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정말 아무것도 준비되어 있지 않는 이 전도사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께 전할 수 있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심에 정말 감사했었습니다. 그럼에도 한 가지 좀 제 안에 돌아볼 수 있었던 시간은, 그때 우리 교육부서 아이들이 다 모였는데 우리 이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한번 설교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좀 남더라고요. 그래서 1년이 뒤로 와서 오늘 이 시간은 교육부서의 눈높이에 맞춰서 한번 설교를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. 그에 맞춰 우리 기존에 계신 어른 성도님들께 한번 요청드리고 싶은 것은, 우리가 이 시간만큼은 예전에 주일학교의 그 마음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 반응하며 하나님께 함께 예배를 드리고자 요청을 드립니다. 우리 한번 그렇게 해주실 수 있나요? 네, 반응이 아주 좋으십니다. 네, 제가 너무 더워서 이 외투를 좀 벗으려 하는데 외투를 벗는 동안 이렇게 반응을 잘해주신 우리 양옆에 계신 성도님들 또 친구들을 향해서 손가락 두 개를 쫙 올려서 이렇게 한번 칭찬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오, 살아있네, 살아있어. 네, 한 번 더. 살아있네, 살아있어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의 말씀은 감사와 기도입니다. 오늘의 말씀 제목은 감사와 기도. 네, 여러분, 우리가 감사를 할 수 있지만 우리의 삶 안에 감사를 해나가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태도의 문제입니다. 우리가 감사를 할 수도 있고 감사를 안 할 수도 있는 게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범사에 감사해라라고 하셨어요. 이 범사라는 말은 모든 일을 말하는데 우리가 좋은 일이 있을 때도 있고 또는 이해되지 않는 일이 있을 때도 있고 또는 마음이 어려울 때도 포함을 하는 거예요.
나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고 이 상황이 왜 이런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더 큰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. 우리의 삶 안에 좋은 일이 많을 때는 감사하는 것이 쉬워요. 내가 맛있는 것을 먹고 또 우리 은찬이처럼 좋은 친구를 만나고 또 내 몸이 건강할 때는 감사가 자연스럽게 흘러나옵니다. 하지만 문제는 좋은 일이 없다라고 여기실 때예요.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성경을 통해 말씀하시는 것은 그런 순간에도 감사해라라고 하시는 거예요. 감사는 우리가 기분이 좋을 때 표현하는 감정의 표시 이상의 것이 있는 것이죠. 왜 그럴까요? 하나님은 그때도 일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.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지금 또 내 삶 가운데 일하고 계심을 믿음으로 나아가는 반응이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여러분, 우리가 때로는 정말 감사가 안 나올 때가 있어요. 내 마음이 너무나 힘이 들고 너무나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또는 내 삶이 억울하다고 느껴질 때가 그래요. 그러면 우리의 감사의 날개가 쭉 펼쳐져 있다가 감사의 날개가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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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아지게 되겠죠. 그러면 이 날개로 비행을 열심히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는 쳇바퀴 돌듯이 계속 내 문제 안에 갇히게 됩니다. 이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무엇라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쉬지 말고 기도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. 쉬지 말고 왜 기도를 해라고 하실까요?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를 하며 나아갈 때 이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기도요, 또 우리의 감사를 회복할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갈 때, 하나님, 제 마음이 지금 아파요. 제 마음이 이래요. 또 하나님, 제 안에 감사할 수 없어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 제 안에 감사로 채워주세요. 도와주세요. 라고 기도하는 것이죠. 여러분이 이렇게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의 삶 안에 다시 감사가 솟아날 수 있도록 새 힘을 부어주십니다. 자, 우리 한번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? 좌우에 다시 한번 손가락 쫙 펼치고 새 힘을 부어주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옆에 있는 친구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. 살아있네, 살아있어. 네. 우리 옆에 다른 친구들에게 한 번 더 인사해 보겠습니다. 살아있네, 살아있어. 네. 여러분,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도저히 우리 안에 감사할 수 없는 이 마음이 가득가득하지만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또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깨닫게 해주시는 겁니다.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성령 하나님을 통해 인도하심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. 그럴 때 우리의 삶에 있는 내 안에 문제만 바라보던 이 시선이 하나님께로 향하게 되는 거예요. 하나님께로 나의 시선이 향할 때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감사와 기도의 날개를 펼쳐서 우리의 머리 대신 예수님을 향해 따라갈 수가 있게 된답니다. 여러분, 감사하는 사람, 하나님의 자녀는 우리의 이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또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 그러한 은혜가 우리 세움교회 모든 교육부서 안에 넘쳐 흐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